알바하다가 본심 나온 박해수.
아르바이트 하는데 아침에 이제 뭐 우동 많은 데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좀 얼큰 우동집 같은데. 아침에 오픈을 해야 되는데 전날 술 많이 먹어갖고 오픈을 하고서 6시에 가가지고 청소해놓고 너무 힘드니까 약간 뻗어 있다가 첫 손님이 오셨는데 얼큰 나베 우동이라고 아주 맛있는 시키셔가지고 탁 그걸 내한테 고춧가루를 엄청 많이 넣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들고 나오는 냄새가 막 나는 먹을 수 없으니까 네가 놓으면서 맛있게 드세요 해야 되는데 맛있겠다. <laughs> 아, 그때 같이 이제 맛있겠다. 그래서 서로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그분도 술 거의 많이 드시고 해장하러 오셨는데 나한테 드세요 같이.
아, 드세요 같이. 착하다.
머릿속으로는 아, 진짜 맛있겠다. 이거 꼭 내가 나중에 점심이랑 저녁 거 다 해가지고 먹어야지. 맛있겠다.
아, 그럴 수 있어.